1276번 함수 그래프를 평행이동하면 이것과 일치한대요. 그래서 상수 ABC 구하라고 했는데 평행이동했으니까 모양은 변하지 않겠죠. 모양 그대로, 모양 그대로. 그리고 뭐만 바뀌면 되냐면 시작점만 이동되면 돼요. 그죠? 시작점 이동. 요렇게 요걸 생각하시면 모양 결정하는 애는 요 x의 계수니까요. X의 계수가 같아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a는 그냥 바로 마이너스 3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죠? 그리고 자, 시작점이 이동되는 건데 처음에 시작점은 처음 최초의 시작점이 1,3이었고요. 자, 그걸 이렇게 평행이동했더니 요거 시작점 2,0으로 갔어요. 그죠? 그러면 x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1만큼이 아니라 미안해요. 1만큼이네요. 1만큼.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3만큼 이렇게 평행이동된 거죠. 그래서 이거 다 곱해서 정답 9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네요. 1277번 보기 함수 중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에 의하여 자, 겹치는 것. 자, 그러면 평행이동하면 모양 그대로인데 대칭이동하면은 요 모양이 이제 바뀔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뭐 방향이 살짝씩 바뀌는 거니까, 그죠? 그래서 여기 x 계수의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는 달라질 수 있고요. 마찬가지 대칭이동하면은 요 근호의 부호도 달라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요 생각을 하면 돼. X의 계수의 절대값은 그대로 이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고 방향이래. <laughs> 시작점이죠. 시작점만 이동됐다. 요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됐나요? 그러니까 요 기역은 되는 거고요. 그죠? 여기 근호 앞에 부호도 상관없어요. 그죠? 요렇게 보시면 되니까 요거는 이제 x계수 2가 됐으니까 안 되고요. 마이너스 2가 됐으니까. 그리고 x계수 마이너스 1이니까 여전히 괜찮죠? 요거는 괜찮다고 했어요. 그죠? 이거는 대칭이동 했다라고 보시면 되니까. 대칭이동하면은 뭐 x축에 대칭이동하면은 요게 방향이 요렇게 되니까 위아래가 바뀔 수도 있거든요. 방향이. 그래서 근호의 부호는 달라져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요거는 이제 밖에 있는 2분의 1을 안으로 넣어주면 되죠. 제곱해서 들어갈 테니까. 곱해주면은 루트 x 마이너스 4분의 3 플러스 1 이렇게 되니까요. x계수 여전히 1. 그래서 리을도 맞다. 그래서 기역, 디귿, 리을 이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겠네요.
1278번 함수의 그래프를 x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그래프가 두 점 이거를 지난다고 했네요. 자, x축 대칭이니까요. Y 대신 마이너스 y 써서 그냥 식 정리하시면 돼요. 그쵸? 마이너스 y를 써서 우리 그냥 공식대로 그 뭐 편하게 해결을 하시는 게 나을 수가 있겠다, 이런 거는. 그죠? 그래서 식이 이거. 그죠? 그래서 두 점 지난다고 했으니까 그냥 대입합시다. 1은 여기 4 대입하면 루트 4 플러스 a 마이너스 2고요. 여기가 3 빼기 2해야 1이 되니까 요 안에가 9. 그래서 a는 5 구해주시고요. 뭐 요거는 여러분들 나름대로 구해주시면 되고. 자, x에다가 b를 넣고 a가 5였죠? 그럼 여기가 2 나와야 되니까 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그래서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5가 정답이 되겠네요. 1279번. 자, 함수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한 후에 y축에 대하여 대칭이동 일치한다. 자, 그러면 우리는 요거 할 때 항상 자, 시작점 이동을 하고요. 그리고 자, 모양은 어떻게 될까? 모양은 결국엔 방향이 되겠죠? 그죠? 그거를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시작점부터 원래 거는 자, 1,0이군요. 1,0이었는데 평행이동하니까 3, 마이너스 1로 가고요. 그리고 y축에 대칭하니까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 돼요. 괜찮죠? 그리고 원래 방향이 이게 왼쪽 위를 향하는 거였거든요. 그쵸? 그럼 평행이동 할 때는 그대로 왼쪽 위 갈 거고, 그러면은 이런 모양이었는데 y축에 대칭을 한다며, 만약에 y축이 이렇게 있으면 이거 대칭을 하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겠죠. 오른쪽 위로 방향이 바뀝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서 요 x 계수의 절대값은 달라지지 않아요. 그 그래프의 폭이라고 하면 폭은 변함이 없으니까. 그죠? 요걸 가지고 식을 좀 세우면 y는 루트 오른쪽 위니까 다 y 미안해요. 오른쪽 위니까 오른쪽 위 x계수 양수거든요. 그러면서 계수 1이 되겠고, 여기 마이너스 3이면 0 되는 거니까 x 플러스 3 그리고 마이너스 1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따라서 a가 1이고 b는 3이고 b는 마이너스 1이다. 요거 다 더하면 정답은 3이 되겠네요.